안녕하세요, 신명계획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엄마가 만드는 LED 피켓, 손쉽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DIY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키트의 장점은 일단 전동공구, 글루건, 타카, 톱 이런 공구가 전혀 필요 없고요. 보시다시피 교통카드나 신용카드, 그리고 커터칼, 그리고 작은 분무기만 있으면 모두 만들 수 있어요. 포맥스로 외관을 만들었기 때문에 깔끔하면서도 상당히 견고하고요. 그리고 일단 가볍습니다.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그리면서도 퀄리티 있어 보이는 LED 피켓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호 테이프를 벗겨주시고요. 먼저 피켓 내용을 보여드릴 판이에요. 저 판은 총 2개를 들여서 기본적으로 두 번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피켓과 본체에 결합할 스티커, 그리고 안에 색상을 표현할 색지를 총 4종류 드립니다. 그리고 배터리 3개로 작동되는 전구고요. 총 전구가 50개가 들어가요. 보시다시피 깜빡이는 기능도 연출할 수 있고요. 그냥 환하게 켜둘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작동합니다. 조작은 스위치로 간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 LED를, 전구를 본체에 부착할 수 있는 은색 반사광 스티커도 같이 드립니다. 본체 안에는 저렇게 은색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저거는 이제 빛을 더 밝게 해서 더 뚜렷한 표현을 해줄 수 있게 하는 용도고요. 뒤에 보시면은 구멍이 2개 뚫려 있는데요. 표현하고 싶은 내용에 따라서 가운데 또는 끝쪽으로 LED를 넣어서 부착시켜 주시면 돼요. 저희는 이번에 옆면을 이용해서 전구를 부착시켜 보겠습니다. 전구를 잘 풀어줍니다.
네, 그 다음 저렇게 구멍으로 처음 시작 부분부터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50개 전구를 모두 구멍으로 통과시켜 주셨으면요. 이제 본체에 전구를 부착해 보겠습니다. 전구가 총 50개이기 때문에 25, 25개 정도로 아래 위 두 줄 나눠주시면 괜찮아요. 이렇게 25개 정도를 잡아서 손으로 조금씩 눌러주시고요. 조금씩 힘을 줘서 꽉꽉 눌러주시고 골고루 쭉 펴주십니다. 다음 저희가 드리는 은색 스티커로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시트지인데요. 간단하게 스티커처럼 뒷면을 벗기셔서 붙여주시면 돼요. 전구 사이의 간격은 약 1cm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나머지 절반은 반대면에 쭉 이어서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전구의 부착이 모두 끝났으면 뒤에서 스위치를 접착해 보겠습니다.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서 가볍게 벗겨내 주신 다음에 뒷면에 부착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이제 남은 선을 정리해 줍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스티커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 주셔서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붙일 셀 수가 있어요. 저기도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저희가 드린 스티커 중에 원형으로 된 스티커가 있거든요. 저걸로 구멍 위에 살짝 덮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가운데 쪽에 또 구멍을 막아주시고요. 이렇게 일단 LED 피켓 본체 제작이 끝났습니다.